음, 후쿠오카 나카스 강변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가려는 곳은요, 캐널시티 안에 있는 울프강 스테이크였고요. 어, 울프강 스테이크가 한국에서는 청담동에 한 개가 있죠. 한 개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후쿠오카가 예전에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가 들어서 갔다 왔는데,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서울 청담에 비해서 가성비가 있다고는 말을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일 층.
그래도 뭐 후쿠오카 왔으니까 한번 맛보자라고 해서 지금 뭐 찾아가고 있습니다. 찾아가는데 이제 지하에서 계속 헤맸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지하에 있는 게 아니라 한층 올라와서 입구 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 보고 부르부르 이제 한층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호텔 로비 쪽이고요. 후쿠오카
해?
네, 켄싱턴 호텔인가? 네, 그쪽 로비 쪽이고, 여기 보시면 울프강 스테이크. 어, 런치에 보면 햄버거 세트도 있었는데 햄버거 세트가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요. 햄버거.
됐나?
근데 저희는 그 여기가 어, 이 당시 이때 갔을 때만 당시에도 어, 스테이크가 한국 대비 가성비가 좋다 라고 해서, 아, 처음에 왔는 김에 여기서 맛을 보자 라고, 저렴하게 한 런치타임으로 맛을 보자 라고 싶어서 왔던 거고요. 어, 이때가 금요일 점심 런치 때였나? 음, 한산하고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일단 무조건 음료를 주문시켜야 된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먹고
음료를 먼저 그 메뉴에 줍니다.
아,
뭐 음료수 뭐 하면, 뭐 잠깐만 보자.
그래서 어, 음료 가격도 기본적으로 한 만 원 정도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메뉴표에는 없었지만 일단 커피 한 잔 시켰고요.
와, 여기 후쿠오카에
커피가 제일 팔백 엔으로 커피가 가장 저렴했던 것 같아요. 와이프는 이제 오렌지 주스 시킨 것 같고요.
Lunch Australian meal. Um,
런치 코스.
yeah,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런치 코스.
아, 지금 런치 코스.
기본 런치 코스에
너무
런치.
이제
그래서
구천구백 엔, 구만 구천 원짜리
티본 스테이크.
이를 시켰고요.
티본 스테이크.
여기 보면 구만 구천 원짜리는
티본 스테이크.
근데 이 인 이상이에요. 이걸로 해야 되나?
샐러드, 그 다음에 스테이크인데
아,
근데 사만 원,
뭐 없어요.
그러면,
사만 원.
셀빵 샐러드 그 다음에 스테이크를 주는 건데 이제 티본 스테이크라 길래 이 인 뭐 하면 인당,
런치 코스 티본 스테이크 투.
인당 추가 요금 발생해서 그래서 이제
Medium rare or well done.
이참에 온 거
미디엄 레어. 미디움 레어로 그 중간 사이즈.
Medium rare.
여기 뭐 자주 올 것도 오기도 어렵고 한번 맛보자고 해서 티본으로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음, 이거는 medium rare.
오렌지 주스, 아, 만 이천 원 싸진 않죠.
어,
커피, 커피, 커피는 뭐 팔천 원? 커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뭐 팔천 원 비싸죠. 비싼데 이제 이런 매장에서 그래.
그 빵하고
오렌지 주스 만 이천 원 먹니 커피 팔천 원이 가성비가 좋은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버터랑.
식장빵, 빵과 버터를, 버터가 나왔는데요.
음,
이거는 그냥 무난합니다. 어디 뭐 특별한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바게트빵 같은데? 바게트빵?
음, 빵을
음,
무난한 맛이었고요. 딱히 뭐 특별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아, 버터를 하, 글쎄 좀 녹이는 건 어차피 그렇지만 빵이 좀 더 따뜻했으면 버터가 잘 녹았을 것 같은데 뭐 버터는 녹지도 않고 그냥 붙여서 먹는 듯한 그런 느낌.
어때요? 어, 네. 음,
그리고 샐러드가 나왔는데요.
괜찮?
아, 여기 샐러드 맛있더라고요. 토마토랑 베이컨, 요 새우랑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여기 후추 올려드릴까요?
알았또.
얘기하시길래 후추도 부탁드렸고요.
뭔가 점점 그림 예뻐지네?
아, 여기 샐러드 맛있었습니다.
이 맛은 어때?
뭐 코스라고 해봤자 샐러드 나오고 스테이크 나오고 이게 다였죠.
되게 진해 보이는데?
다였고
오일 좀 태워서
음,
어, 청양고추
샐러드에 있는 토마토, 뭐 새우, 그리고
음.
청양고추
베이컨. 어, 울프강이 스테이크도 유명하지만
근데 이건 뭐야?
토마토, 베이컨,
베이컨도 요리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이거 새우.
상큼하다. 음, 베이컨 맛집?
태워 완전 탱.
캐널시티 안에 참 확실히 분위기는 엄청 고풍스러웠습니다.
쭉.
다들 점잖게 식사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에피타이저를 먹고 나서 저희가 시킨 이 인 티본 스테이크, 안심하고 등심이 붙어있죠.
네. Medium rare. 음.
이쪽 부위가 지금 등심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부위가 작은 쪽이 안심이고,
어, 예.
아,
위, 위. 예.
아, 그러게 엄청 뜨겁게 해서 스테이크가 나오는데, 아, 저 좋았습니다. 제가 제, 저희가 뭐 저희가 이때까지 먹어본 스테이크 중에 가장 맛있지 않았을까. 미국산 소 기준으로는. 한우는 모르겠어요. 한우는 더 맛있는 것도 먹어봤나? 그 얘기인데,
Cream spinach and mashed potato.
그리고 같이 겉들여주는 시금치, 그리고 mashed potato.
음,
아, 지금 사진만 봐도 엄청 깔끔하고 맛있게 보이네요. 이때 서버분이 엄청 손을 떨고 계셨어요. 저희가 벌써 일본에 가서 먹어서 그런지 이분이 그냥 드는 느낌이 이제 막 의사소통이 이제 원활하지 않으니까 조금 불편한데, 이제 고객 응대를 해야 되니까 그걸 내색을 할 수, 뭐 내색할 수도 없고
Right side is left side is fillet. 어,
응,
자기가 이제 좀 답답하고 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Take out sauce and salt and pepper.
응.
아무래도 그게 오히려 더 긴장감으로 표출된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뭐야?
여기 뭐 버터, 고기, 고기
국물 육수야?
소기름하고 아, 버터를
그 기름이겠죠. 소 기름이겠. 네, 그 풍미를 위해서 조금씩 올려서 뿌리시길래 저희도 따라서 뿌려서 먹었습니다.
어, 어, 음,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대박.
한 점 먹는데, 아, 진짜 뭐 완전 살살 녹는다, 아예 녹아서 없어졌다는 말은 아니고요.
음,
그냥 뭐 아무래도 부위이기만큼 기름기가 좀 적고 그래서 이게 씹히긴 씹는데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진짜 국물.
엄청 맛있더라고요.
어, 살짝 찍어볼까?
그냥 맛있었습니다.
올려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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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음,
시금치도 이게 버터에 녹여서
완전 부드럽다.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시금치, 감자, 고기를 먹으면 거의 뭐 어떤 보면 느끼함의 끝판?
와,
뭐 약간 그렇지만 맛있는 느끼함? 뭐 이렇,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올리고, 메쉬 올리고,
여기는 딱히 소스 같은 거는 딱히
다음 소스 살짝 찍어서, 자, 오빠.
뭐 그렇게 크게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고기가 원체 맛있으니까.
그대로?
아, 그릇도 엄청 따뜻하게 내주셔서
아, 미치겠다. 이게 두께 봐봐.
고기를 끝까지 먹는 내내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와,
그릇 색깔 보면 완전 막
진짜 맛있게 익었다. 음,
저희가 미디움으로 주문을 했는데 미디움의 느낌이 안 들었어요. 그냥 너무 맛있다? 그냥 덜 익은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그냥 맛있는 고기를 먹는 듯한. 어, 저희가 한국에서 같으면 이제 아, 아, 미디움이 아니죠.
응. 그, 그 본연의 느낌을 느끼는데.
레어죠. 레어를 시키면 아, 약간의 생고기 같은 먹는 느낌이 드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 육회나 생고기 뭉텅이 먹는 그런 이제 생고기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레어를 시켜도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그냥 너무 그냥 잘 익은 고기, 맛있는 고기, 그냥 그렇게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여기 보시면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엄청 깔끔하고 있죠. 좋죠. 아, 먹고 나서 맛있게는 먹었는데 가격대가 이제
어, 모르겠다. 여기서 계산을
아, 계산.
저희도 계산을 하면서 놀라긴 놀랐습니다.
팔만 원,
이때가 먹고 가격이 얼마나 하지?
이만 팔천오십팔
음료 포함해서 둘이 합해서 나왔네요. 이십팔만, 이만 팔천사백사십육 엔. 그 이십팔만 원 돈이죠.
음,
이십팔만 원 돈. 아, 먹고 나서 맛있었는데 현실에 나왔을 때 가격은, 아, 여기가 가성, 저희는 한국 대비 가성비인 줄 알았는데 국내 메뉴판, 국내 청담동 이제 런치 타임을 비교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가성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다. 그래도 후쿠오카 여행 가셔서 정말 분위기 있고
응, 알겠또.
맛있는 거를 한번 드셔봐야 되겠다 라고 기념일이나 그런 경우에는 추천을 드립니다.
샐러드.
여기서 보시면 뭐
어, 맞네. 스파게티 이런 거는 우리 별로 안 좋아하나?
런치 타임에 스파게티도 있고 뭐 샐러드 등도 있어요.
어. 아, 우리가 먹은 거는 이거다, 그지?
그냥 간편하게 집에서 분위기만 느끼고 싶으면 가셔도 되고, 아, 저희가, 저희같이 이제 스테이크를 먹는다 하면 최소 구만, 인당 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거 이제 티본으로 이렇게 하고. 아,
런치 타임이라도.
이거는 뭐야?
저녁은 이제 십오만 원, 십사만 구백육십, 아, 만 사천구백육십 엔.
이거 코스잖아. 저녁. 아,
그러니까 한 십오만 원 돈 되죠.
어,